여기 킥보드가 진열되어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렌탈 같아요. 이거 어떻게 타는가? 한번 타보고 싶어. <laughs> 요렇게 있어. 아까 어떤 애가 타고 올라가더라고, 두 명이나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몰라? 아, 기본 요금이 일 분에 이백 원이래. 일 분에 이백 원이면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. 싱 앱을, 앱을 다운받아서 근처에 킥보드를 찾습니다. 결제 사용할 카드를 등록하고 라이드 버튼을 눌러 큐알 코드를 스캔해주세요. 잠금 해제되면 헬멧을 착용, 헬멧 없잖아. 안전하게 운행합니다. 목적지에 도착하면 엔드 라이드 버튼을 클릭 후 운행을 종료해주세요. 그럼 어떻게 나올 때 반납은 어떻게 해? 아, 근데, 근데 헬멧이 없어, 헬멧이.